우리 쥐띠 여러분들 십이월 달에 또 어떤 좋은 일들이 있을지 한번 오반기를 잡아봤는데요. 쥐띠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면 올 한 해가 굉장히 좀 악재가 많이 꼈다고도 볼 수 있어요. 특히 집안에 우환이 많이 낀 한 해였다 이렇게 돌이켜보게 되거든요. 집안에 우환이라고 하면 누군가가 뭐 상문을 당했을 수도 있고, 또 한 가지는 가족 중에 병환을 앓게 되실 수도 있지만 본인 자체에서도 막 이게 감정 기복이 너무 심했던 한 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마무리를 좀 잘하셨으면 좋겠는데, 을사년 우리 십이월 달에는 우리 쥐띠 여러분들께서 제일 진짜 힘들어하시는 금전, 막혔던 금전줄이 굉장히 많이 열려요. 이게 조상복이 있으신 분들도 계신 것 같고, 또 이제까지 인복을 쌓아놨던 걸 돌려받으실 수도 있고요. 또 쥐띠 여러분들께서 그 대설 있죠? 십이월 칠일이 대설인 것 같은데 올해는 그 날을 기점으로 해서 뭐가 되게 체인지가 되는 느낌들을 많이 받거든요. 특히 제일 지금 가장 시급했던 돈 문제, 돈 문제가 좀 많이 해결이 돼요. 내가 막 원했던 벌이라든지 아니면 나갔던 투자가 내가 좀 다시 상환을 받을 수 있다든지, 빌려준 돈을 내가 돌려받는다든지, 이런 부수적인 금전들이 조금씩 풀려나가면서 기운들이 굉장히 좋아지고 있어요. 특히나 자영업자분들 요새 너무 힘드시죠. 근데 왜 대목도 없고 뭐 연말 경기도 없다 이렇게들 다들 말을 하지만, 이 쥐띠분들과 합이 맞는 십이월 달을 맞이하면서 굉장히 좋은 변화가 일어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해 동안 금전 때문에 막 마음고생하시고 발 동동 굴르셨던 우리 쥐띠 여러분들께는 굉장히 희망이 될 수 있는 한 달이 될 것 같아요. 이제는 진짜 좀 한 해 마무리를 잘 하셔야 되는 시기니까 금전을 좀 잘 소비도 하시고, 또 소득이 올랐을 때 관리를 잘 하셔야 돼요. 그 돈을 저축을 많이 하신다기보다는 짜임새 있게 잘 쓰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이게 십이월 달에는 확실하게 뭐 다른 달보다 나갈 돈들도 굉장히 무시를 못 하잖아요. 뭐 모임도 많죠. 그리고 뭐 인사해야 될 때도 많고, 또 뭐 연인이 있다거나 뭐 가족분들하고 여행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그것도 무시 못하는 소비이기 때문에 짜임새 있게 좀 소비를 잘 계획하시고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쥐띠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지금 외로우신 뭐 돌싱 분들이나 아니면 솔로이신 분들이 있다면 십이월 달에는 사람을 만날 운들도 있어요. 이거는 귀인이라기보다는 연인의 운들이 조금 더 강하거든요. 연애 운으로 좀 점쳐지는 건데, 쥐띠 여러분들께서 사실 굉장히 외로움을 많이 타요. 그러니까 인간의 정에 좀 약하고, 또 사람들과 북적북적 같이 있는 한 공간에서도 혼자 좀 외로움을 느끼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 또 심심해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근데 이게 나이가 들면서 뭐 어디 모임에 나가기도 좀 껄끄러워지고 좀 혼자 있게 되고 단절되게 되면서 더 많은 외로움을 느끼게 될 거거든요. 근데 연말에 사실 집에 혼자 계시면 더 많이 그런 외로움을 느끼게 되잖아요. 뭐 특히나 뭐 크리스마스다 이러면 막 남들은 다 나가서 친구들을 만난다든지 연인이랑 같이 있다든지 이럴 텐데, 그럴 때도 만약에 집에 혼자 있는 분들이라면 더 많은 외로움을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십이월 달에는 내가 얻고자 한다면, 내가 또 누굴 만나고자 하는 마음이 있다면 연인의 운, 연애 운도 굉장히 강한 시기이기 때문에 좀 기대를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혹시라도 누가 막 소개팅 해준다 그러면 막 빼지 말고 막 나가서 만나보세요. 만나보셔야 또 사람도 인연이 이어지고 하니까, 또는 나를 좀 마음에 두고 호감을 갖고 있던 상대방이 어필을 할 수도 있는 시기예요. 그러니까 십이월 달에는 좀 나도 좀 꾸며보고 밖에서 나가서 좀 사람도 좀 만나보고 이런 시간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족 안에서의 우환이 좀 강한 한 해였다고 했잖아요. 쥐띠 여러분들한테. 본인뿐만이 아니라 가족 구성원들끼리 좀 싸움이 나서 나는 막 너무 마음이 아프고 중재를 하셨어야 되는 쥐띠 여러분들도 계셨을 거예요. 물론 중재하시면서도 본인도 속도 상하고 상대방한테 뭐 원망하는 마음도 생기고 미운 마음도 생기고 했을 텐데, 쥐띠 여러분들이 그래요. 올 한 해가 약간 관계가 좀 끊어지거나 뭐 친한 지인이라든지 옛 친구와도 안 볼 수 있는 상황이 있고, 가족끼리도 좀 안 볼 수 있는 상황까지 좀 파국으로 좀 끝나는 이럴 수가 있는 일들이 많았어서 이게 좀 우환이 거쳐야 되는데, 쥐띠 여러분들이 참 집안의 우환까지 거쳐지기도 아직은 좀 힘드네요. 그래서 집안에서는 좀 큰 소리가 날 수 있다, 이 점을 조금 미리 알고 계시면 조심할 수 있으니까. 제일 잃으면 손해가 막심한 게 건강인데, 올 한 해 마무리 하시면서 건강 관리도 조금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다들 막 이비인후과 가보면 대기가 엄청 나더라고요. 뭐 쥐띠 여러분들 모두 다 감기들도 조심하시고 올 한 해 마무리 잘 하시면서 다가오는 희망찬 이천이십육 년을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소띠 여러분들 마무리가 어떻게 될지 오반기를 딱 잡아보는데 사실 약간 좀 불길한 마음은 요만큼 있어요. 어떤 부분에서 그러냐면 인맥 관리에 대해서 조금 걱정이 되는 한 달일 것 같습니다. 사실 마무리하면서 올 한 해 되게 힘드셨을 소띠 여러분들한테 좋은 얘기만 많이 해드리고 싶은데, 일단은 좀 안 좋은 거는 미리 알고 있으면 좀 조심할 수도 있고 피해갈 수도 있으니까 일단 안 좋은 뉴스부터 <laughs> 말씀드리고 좀 더 좋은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진짜 인간관계가 항상 발목을 잡는 소띠 여러분들이에요. 지금까지도 뭐가 조금 잘 될까 잘 풀릴까 하면 시기나 질투하시는 분들이 생기고, 또는 등을 돌린다든지 내 뒤통수를 확 때리고 가는 지인분들 때문에 사람 때문에 정말 마음이 고생이 심했을 소띠 여러분들인데, 이 십이월 달에도 속상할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니네요. 뭐 가족분들 때문에도 그런 것 같고, 회사, 직장 내에서의 동료들 때문에도 그런 것 같고, 자꾸 열심히 해도 왜 뒤에서 손가락질 하시는 분들 때문에 마음에 상처가 많아지는 시기예요, 십이월 달이. 그래서 좀 예민해지실 수가 있고 내 스스로가 좀 인간관계에서 더 벽을 쌓으려고 노력할 수도 있단 말이죠. 근데 조심하셔야 되는 건 되게 희한하게 이렇게 안 좋은 일이 있으면 또 사람이 기다리다 보면 또 복이 오잖아요. 희한하게 십이월 달에는 귀인의 운도 있어요. 그래서 들어오는 귀인 운과 떠나가는 악연의 운이 같이 공존하는 것 같은데 본인이 좀 잘 사람을 잘 살펴봐야겠죠. 근데 되게 희한한 건 소띠 여러분들이 사실 그렇게 사람 보는 눈이 좋지는 못한 것 같아요. 까다롭지 못했던 것 같아요. 좋다 나쁘다라고 평가하기보다는 조금 더 까다로운 기준이 있었다면 나한테 이렇게 피해를 주거나 아니면 나중에 뭐 나한테 실속만 챙기고 확 이렇게 배신하는 그런 인간들을 조금 더 미리 진작에 떨쳐낼 수 있었을 텐데 내가 좀 까다롭지 못했다, 사람 보는 눈이, 이렇게 후회하시고 계시는 소띠 여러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십이월 달에도 아마 사람 때문에 굉장히 상처를 많이 받을 수 있는 한 달이 되겠다. 마음을 좀 단단히 먹고 계시고 또 다가오는 귀인도 있다고 하니까 귀인을 좀 잘 골라내서 내 주변에 좀 좋은 인맥들, 그리고 나와 같이 뭐 상생할 수 있는 좋은 인연들을 많이 만들어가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저는 인간에서의 인연은 다 시절 인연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좋을 때가 있었고 또 음, 가다 보면 또 안 좋게 돼서 뭐 안 보는 경우도 있고, 뭐 꼭 굳이 안 좋게 뭐 상황이 뭐 싸우거나 다툼이 있어서가 아니라 점점 점점 자연스럽게 멀어지는 인간관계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다 시절 인연이라서 좋은 시절에 마음껏 같이 마음을 많이 나눴다면 좋게 이제 이별하는 연습도 많이 <laughs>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소띠 여러분들은 항상 보면 마지막까지 나는 그 사람과의 인연을 굉장히 소중하게 생각하고 또 본인은 좀 약간 헌신적인 것들이 있어요, 인간관계에서. 그러다 보니까 음, 결국 이제 등 돌리고 나면 굉장히 손해보는 억울한 느낌이 들 수밖에 없죠, 소띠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그런 것들이 좀 많이 느껴져서 십이월 달에는 좀 마음을 단단히 좀 먹고 계셔야 될 것 같네요. 지금 또 돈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소띠 여러분들도 굉장히 많이 보여요. 제가 댓글에 정말 일일이 다 답장을 해드리진 못하지만 거의 다 읽긴 하거든요. 근데 많은 분들이 다 얘기가 돈, 빚청산 막 이런 것들이, 뭐 로또 막 이런 것들이 <laughs> 소원이기도 하고, 지금 사실은 상담하고 점사 보시는 분들 대부분 얘기가 다 거의 다 금전 얘기예요. 이게 코로나 때보다 더 심해요. 돈 얘기가. 그때는 음 그래도 좀 희망이 있고 또 코로나가 언제 끝날지, 이게 나한테 어, 얼마나 악영향을 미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담을 많이 했다면, 지금은 제가 이거 빚을 청산할 수 있을까요? 막 돌려 막을 수 있을까요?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관건이 되는 주제들이 많아서 누구보다도 그 많은 분들이 금전 때문에 힘들어하고 있다는 걸 알고 있거든요. 근데 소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금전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우리 자영업자분들 또는 그냥 직장인분들, 십이월 달에는 희한하네요. 되게 굉장히 보너스가 되는 달이래요. 그래서 인센티브를 받으실 수 있는 경우들도 있고, 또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생각 외로 매출이 굉장히 잘 나와서 내가 좀 소득이 있는 달이다. 저번 달보다도 좋고 저저번 달보다도 좋고. 근데 시기상 지금이 거의 경제 공황 같은 시기고 눈에 보이지 않는 아이엠에프고 막 어르신분들은 진짜 보릿고개다 보릿고개다 막 이렇게 하는데, 그래서 시기상 아주 나라가 경기가 다 안 좋다 보니까 어, 매출이 조금 더 좋게 나오던지 보너스를 몇십만 원 더 받아도 막 기분이 좋다거나 그렇진 않을 거예요. 그거 가지고 뭘 얼마나 더 많이 기분을 내고 살겠어요. 그쵸? 물가도 그만큼 올랐기 때문에 어, 막 너무 기분 좋은, 나한테 막 완전 대박인 이런 타기보다는 소소한 행복을 가질 수 있을 만큼의 부가적인 수입원들이 있고, 또 매출의 상승도 굉장히 기대해 볼 수 있는 달이에요. 그런데 워낙에 소띠 여러분들이 지금 뭐 깔아놓은 빚이 많다든지 뭐 지인한테 빌린 돈을 빨리 갚아야 되는 시기가 왔다든지 이렇다면은 조금 마음은 조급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갈 돈들이 원체 많아요. 숨만 쉬어도 나가는 돈이 있네요, 소띠 여러분들은. 그래서 내가 조금 더 십이월 달에 보너스 달이다 이런 공수를 들어서 어, 정말 조금 평달보단 조금 더 벌었네 하더라도 막 기분 좋거나 어, 나 부자 됐다 뭐 이렇게까지 보긴 좀 힘든 그런 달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좋은 공수 우리 소띠 여러분들께 하나 더 드리면, 금전 조금 더 좋아진다 그랬잖아요. 근데 귀인도 들어온다고 했죠. 그리고 집안의 우환이 조금 풀리네요. 그래서 뭔가 껄끄러웠던 가족 구성원들 간의 관계가 다시 회복이 되고, 배우자와 조금 사이가 안 좋았던 분들도 굉장히 많이 좋아질 수 있는 시기예요, 사이가. 그리고 뭐 자녀들과도 왜 살다 보면 부딪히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뭐 말도 제대로 안 듣고 공부도 안 하고 그러면 괜히 부모 입장에서 속상할 수도 있고, 또 인생이 내 맘처럼 풀리는 게 아니다 보니까 다들 막 내 맘처럼 살아주지 않을 텐데, 십이월 달에는 또 가족 구성원들끼리도 좋은 시간도 많이 갖게 될 것 같고, 감정의 변화도 굉장히 많은 시기니까 힘들었던 을사년 십이월 마무리 하시면서 집안에서도 좋은 일 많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호랑이띠 여러분들이 십이월 달 마무리가 어떻게 잘 될지 오반기를 한번 잡아봤는데요. 호랑이띠 여러분들은 참 올 한 해가 다사다난하셨을 한 해였을 것 같습니다. 진짜 좋은 일도 조금 있었고 돌아보면 또 하지만 좀 많은 날들이 <laughs> 힘드셨지 않았을까 하는 예상을 해보는데 마무리라도 좀 잘 해봐야겠죠, 올 한 해는. 근데 금전은 진짜 좀 다른 띠 분들보다는 많이 풀린 것 같아요. 근데 워낙 이제 전 세계가 경기가 좀 다 안 좋다 보니까 어 이게 뭐 체감상 막 너무 좋아졌다, 나는 뭐 돈 잘 벌고 있어, 이렇게 느끼시지는 못하겠지만 다른 띠 분들보다는 그래도 그나마 금전줄은 많이 열려 있는 분들이 있네요, 호랑이띠 여러분들은. 근데 십이월 달에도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매출이 좀 더 많이 오를 것 같고요. 또 회사 다니시는 분들도 어떤 보너스라든지 인센티브 같은 것들을 좀 더 받을 수 있는 기회들도 있고, 금전은 다른 띠 분들보다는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음, 곳간에서 인심 난다는 말이 있잖아요. 그게 좀 베풀어야 되잖아. 내 곳간이 좀 채워져 있으면. 근데 호랑이띠 여러분들이 십이월 달에는 베풀 일들이 되게 많네요. 어떤 모임에서든지 어떤 자리에서 내가 좀 써야 되는, 돈을 써야 되는 경우들이 있어서 버는 것보다 오히려 조금 더 쓸 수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소비를 조금 잘 계획해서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올 한 해가 참 인간관계가 굉장히 큰 변화를 겪었던 호랑이띠 여러분들이었을 것 같네요. 그래서 어, 오래된 지인들과도 단절이 될 수 있고 또 새로운 인연을 받아들였을 수 있는 호랑이띠 여러분들인데 십이월 달에는 애정의 운도 괜찮아요. 그래서 부부간의 합도 좋고요. 또 가족 간의 화합도 좋고, 아직 싱글이신 분들도 애인이 있다 그러면 합도 좋고 연애운이 굉장히 좋은 한 달이기 때문에 따뜻한 겨울을 보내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발목 잡는 게 하나 있어요. 건강이 조금 걱정이 돼요. 이게 날씨가 갑자기 추워지면서 내가 어, 원래 좀 걱정하고 있었던 부분, 내가 뭐 무릎이 안 좋아, 나 허리가 안 좋아, 이런 부분들도 조금 내 발목을 잡을 수 있고 컨디션이 조금 난조를 보여요. 그래서 밖에 나가기 좀 싫을 수 있고 좀 누구 만나기 싫을 수도 있는데, 워낙에 좀 사람들한테 인기가 좋은 호랑이띠 분들이 많아서 자꾸 이제 연말이면 모임 갖자, 뭐 어, 송년회를 하자, 이런 분들도 굉장히 많을 텐데 자리가 좀 귀찮아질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사람들 만나는 게 좀 귀찮고, 아, 나 뭘, 몸이 컨디션이 좋아야 내가 만나서 기분도 좋고 자리가 좀 좋은 시간이 될 텐데 여러분들이 좀 몸 상태가 그닥 좋지는 않다. 그래서 내가 몸이 힘드니까, 원래는 배려가 많으신 호랑이띠 분들인데 내가 몸이 힘들다 보니까 남을 좀 배려하기까지는 조금 어려울 수 있다. 워낙에 조금 호랑이띠 분들이 기질이 강하고 세고 진취력이 있고 판단이 빠르고 이런 얘기들을 많이 들으시잖아요. 근데 판단력이 빠르다는 게 굉장히 장점이 될 수도 있지만 한 가지 좀 약점이라고 하면 판단이 빠르기 때문에 놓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결과가 좋지 못할 수도 있고, 또 어떤 판단을 할 때 개인주의적인 성향이 굉장히 강하게 나오기 때문에 남의 말을 좀 어, 잘 안 듣는 경우들도 있어요. 고집이 그런 부분에서 고집이 조금 나온다고 하는 건데, 음, 그러다 보니까 어, 조언들도 조금 귀담아 듣지 않는 부분들이 있어서 조금 그게 약점이기는 해요, 호랑이띠 분들은. 그래서 장사하시거나 이런 분들 보면 호랑이띠 분들 중에 점보러 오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어쨌든 어느 정도 조언을 좀 구해보고자, 주변 지인들보다는 좀 운이라는 게 어느 정도 일맥상통하는 부분들을 많이 믿으시는 것 같아요, 호랑이띠 분들은. 그래서 아마 호랑이띠 분들께서는 아마 좀 판단력이 빠르시긴 하지만 조금 남의 말을 조금 더 귀담아 듣고 경청하시면, 보완하시면 더 좋은 결과값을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연말이잖아요. 그래서 인간관계에서도 조금 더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은데, 사실 떠나간 나와 이제 끝난 인연들 때문에 조금 외로움을 타시는 호랑이띠 분들도 보여요. 그때는 좋았는데 하고 또 후회되는 미련도 조금 있으실 거고, 근데 이미 떠난 버스는 또 돌아오기 좀 힘드니까 여러분들 새로운 인간관계가 형성이 되셨을 거니까 또 다른 분들과 정을 좀 쌓아가시면서 좋은 연말 분위기를 좀 가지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한 가지 좀 주의하셔야 되는 건요, 멀리 여행 가시는 분들은 손재가 굉장히 강하게 끼니까 혹시라도 십이월 연말에 멀리 해외여행 가시는 분들은 손재에 대해서 완전히 좀 무장을 좀 잘 하셔야 돼요. 지갑, 뭐 여권, 중요한 핸드폰 이런 것들 안 잃어버리시게 좀 조심하시고, 여행을 안 가시더라도요, 핸드폰 사실 뭐 조심하지 않아 갖고 떨어뜨려서 액정 깨지면 몇십만 원씩 막 돈 나가고 하잖아요. 이런 것도 손재거든요. 그래서 소지품 주의하셔서 손재를 잘 막을 수 있는 한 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토끼띠 여러분들이 을사년을 잘 마무리하실 수 있을지 오반기를 잡아봤는데요. 사실 겁을 많이 먹었을 수도 있고, 또는 복삼재라고 했기 때문에 음, 나한테 좋은 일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예상했을 수도 있는 토끼띠 분들이라서 제가 좀 십이월 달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좀 점을 보려고 하는데, 사실 토끼띠 여러분들이 복삼재는 맞아요. 그래서 제가 아는 분들을 포함하고 또 점본 분들 포함해서 삼재치고는 굉장히 이룬 것이 많은 한 해였어요. 그래서 문서를 잡으신 분들도 있고, 이동을 잘해서 그 터에서 좀 좋은 일들이 있는 분들도 있고, 또는 뭐 결혼을 했다든지 출산을 했다든지 집안에 있는 경사들이 있는 토끼띠 분들도 많았고, 또 남들 다른 삼재가 껴있는 다른 양띠나 돼지띠 분들보다는 토끼띠 분들이 굉장히 좋게 풀렸단 말이죠. 근데 복이 앞에 있는 삼재긴 하지만 어쨌든 삼재는 못 피해 간다고 뭔가 하나는 또 나를 괴롭히는 것들이 있어. 사실 금전 때문에 힘들어하는 토끼띠 분들이 제일 많았고, 두 번째는 인간관계 때문에 너무 머리에 지진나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마무리를 좀 잘 하셔야 되는 토끼띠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금전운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요. 올 한 해가 사실 돈 때문에 정말 다사다난했던 일들이 많을 거예요. 굉장히 큰 손재도 있었고, 또 그래도 그나마 내가 선방해가지고 좀 허리띠 졸라매고 아껴 쓰고 그래서 조금 빚청산을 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이 보여요. 또는 무리해서 좀 문서를 잡거나 내가 뭐 무리해서 뭔가 투자를 하신 토끼띠 분들도 굉장히 많이 보이신다는 거죠. 아직 그 투자한 부분에 대해서는 내가 소득을 일으키지 못했어도 조금 더 좀 기다리셔야 돼요. 투자한 부분은. 그리고 내가 혹시라도 올 한 해 이동을 했었다 그럼 굉장히 좋은 이동이 됐었을 거고, 사업을 확장하신 토끼띠 분들도 굉장히 좋은 빛을 볼 수 있는 시기는 사실 내년이에요. 어떤 투자에 대해서는 다 내년에 소득을 일으킬 수 있는 상황들이 많이 있어서 올 한 해 마무리되는 십이월 달에는 계속 열심히 좀 도전을 하셔야 되는 시기입니다. 변화가 많은 한 해였다고 했잖아요. 인간관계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이 많고요. 또 회사를 이직을 하셨다든지 또는 회사 내에서 부서 이동을 해서 새로운 사람들과 같이 좀 손발을 맞춰야 되는 분들, 내가 혼자 이직을 해서 손발을 맞춰야 되는 분들, 이런 분들도 굉장히 많이 보이고, 지인 관계가 굉장히 많이 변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삼재 때 왜 돈 때문에 치고 건강 때문에 치고 또 사람 관계 때문에 치이고 이런 일들이 되게 비일비재하잖아요. 근데 토끼띠 분들은 요런 것보다는 사실 제일 크게 조심하셨어야 되는 거는 사고수거든요. 사고 때문에 관재가 걸릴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은 굉장히 조심하셨어야 돼요. 그래서 혹시나 이런 일들이 없었다면 올 십이월이 제일 그런 사고가 빈번하게 날 수 있는 달이니까 운전하시는 분들 음주운전 절대 하지 마시고 항상 방어 운전하시고요. 또 그냥 조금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십이월 달에 걸음걸이 하나에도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 공수는 어떻게 나왔냐면 머리칼 하나도 조심히 다녀라라는 공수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내 몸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어떤 자리를 가든 조심하셔야 되는 그런 시기예요. 그래서 왜 토끼띠 분들 중에서도 술 좋아하시는 분들 되게 많잖아요. 그런데 술자리가 길어지면 굉장히 큰 싸움이 날 수도 있고 내가 피를 볼 수 있는 상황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술자리도 앞에 일 차만 간단하게 즐기시고 얼른 좀 빠져나오셔야 될 것 같아요. 연말 모임이 굉장히 많잖아요, 십이월 달에. 그런데 괜히 내가 있다가 나는 주동자는 아닌데 거기 괜한 이상한 싸움에 휘말릴 수도 있고 이상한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기운들이 많아요. 이것도 사실은 사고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리고 또 이게 발전이 되면 관재가 될 수 있어서 그런 거에 엮이시지 않으려면 자리도 조금 조심하셔야 되고 내가 내 몸가짐도 스스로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 좀 나이 있으신 분들은 낙상도 조심하셔야 되고, 왜 옛날에는 뭐 화장실에서 넘어져서 뭐 잘못되면 상문이 끼니까 집을 이사해야 된다 이런 말도 있거든요. 근데 화장실 내에서에서도 낙상사고도 굉장히 조심하셔야 되는 한 달입니다. 세상에 좀 이상한 사람들이 되게 <laughs> 많잖아요. 저만 그렇게 느끼는 건 아니죠. 그러니까 뉴스 보고 이러면 저는 되게 이상한 사람들이 너무 많아졌다라고 저는 느끼거든요. 근데 어, 사실 잘 피해 나가는 게 상책이에요. 막 맞닥뜨리고 대면하다 보면 말 안 통하는 사람하고 싸우는 것처럼 지치는 게 없더라고요. 저도 한 번씩 대면 상담할 때 왜 그런 분들이 있어요. 저도 웬만하면 이제 유두리 있게 그냥 둥, 둥글둥글하게 <laughs> 넘어가려고 하는데 안 그런 분들이 계시잖아요. 말이 안 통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도 그러면 되게 진 빠지고 힘들거든요. 근데 모든 어떤 서비스직에 계신 분들은 되게 공감하실 텐데 정말 세상이 많이 이상해졌어. 많이 조심하셔야 되는데, 토끼띠 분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떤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싸움이 날 수도 있고 차 사고가 날 수도 있고 어떤 나 혼자 그냥 아무의 터치 없이 나 혼자 넘어질 수도 있으니까 모든 걸 조심하셔야 되는 한 달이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인복을 굉장히 많이 쌓을 수 있는 한 달이래요, 십이월 달이. 그래서 내가 베푼 만큼 다 돌아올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십이월 달에 좀 많이 베풀어 보세요. 그렇게 뭐 내가 막 차고 넘쳐서 베푸는 게 아니고, 요새는 잘 안, 뭐 안 보이긴 하는데 연말에 왜 구세군 분들이 이렇게 뭐 성금도 하시고 그렇잖아요. 그럼 꼭 그런 데가 아니더라도 뭐 다만 만 원이라도 뭐 정기적으로 후원까지는 못하더라도 나도 먹고 살기 바빠서 힘들고 바빠서 못하지만 조금 그런 마음을 베풀어 보시면 덕이 쌓이는 것도 마찬가지고, 주변 분들을 잘 챙기시면 토끼띠 분들한테는 그것들이 다 두 배, 세 배로 돌아올 테니까 연말에는 조금 많이 베푸시면서 마음을 좀 넓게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토끼띠 여러분들이 올 한 해가 복삼재였기 때문에 참 좋은 일도 많았을 거고 또 어, 큰 손재나 큰 손해를 보셨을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 연말에 마무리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한 해 마무리를 또 잘 해야 다가오는 내년도 또 좋은 스타트를 할 수 있으니까 십이월 한 달을 건강을 굉장히 유의하시면서 연말 마무리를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